요즘은 식당을 찾을 때도 온라인 검색을 통해 후기를 확인하고 방문하죠. 그만큼 온라인 마케팅의 중요성이 커졌습니다. 성북구와 카카오가 협약을 맺고 지역 내 다섯 개 상권의 디지털 마케팅을 지원합니다. 최다혜기자입니다.
성북구청의 지역 상인회 대표들과 카카오 관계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성북구와 카카오, 그리고 다섯 개 상인회가 지역 상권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한 겁니다. 이번 협약은 카카오의 찾아가는 지역 상권 활성화 사업의 일환으로 디지털 마케팅 역량이 부족한 상인을 돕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전통시장뿐 아니라 요즘에 조금씩 활기가 떨어지고 있는 저 구도심 골목형 상점가 이런 데도 좀 해서 좀 같이 상권 좀 살려보는 것도 해볼까.
협약의 핵심은 매장의 디지털 마케팅을 돕고 홍보와 고객 소통을 돕는 겁니다. 카카오톡 채널 개설, 카카오맵 매장 등록 등 플랫폼을 활용한 마케팅이 진행됩니다. 이와 관련된 홍보 비용은 카카오와 사회연대은행이 전액 후원합니다. 또 지역 축제와 상권 이벤트도 카카오 플랫폼을 통해 함께 홍보됩니다. 성북구청도 홈페이지와 전광판 등을 통해 홍보에 힘을 보탤 계획입니다.
뭐 지역상권, 지역경제 회복 차원에서 굉장히 참 이렇게 몸부림을 쳐보지만 이게 좀 한계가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특별히 우리 카카오에서 한번 우리 성북구 내에 있는 상권을 한번 특별하게 한번 여러분들에게 우리에게 배려해 주시는 만큼 이번에 좀 좋은 결과 창출이 될 수 있도록.
저희 골목형 상점가 상인들은 좀 연세들이 많으신 분들이 많아요. 이렇게 직접 카카오에서 찾아와서 채널을 개설해주고 에스엔에스 홍보를 갖다가 이렇게 도와준다고 하니까 기대감들은 굉장히 많이들 갖고 계시는 거는 사실입니다.
한편 카카오는 올해 성북구와의 협약을 시작으로 사업 대상을 확대해 더 많은 지역 상권을 지원한다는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최다혜입니다.